그, 이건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에, 내 제자 한 사람이 무슨 표창을 좀 받게 됐어요. 그런데 에, 그 표창을 받고서 이제 그 감사드리는 인사를 하면서 뭐라고 인사하는 거 아니, 에, 대학을 졸업하고 지금까지 몇십 년 살아오는 동안에 때때로 이제 어려운 문제에 봉착하고 됐다고. 그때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에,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 하는 생각할 때에 미안합니다만은, 에, 우리 은사님이신 김형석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고 책에서 읽었는데, 에, 그걸 참고 삼아야겠다. 그래서 이제 결정을 하고 됐다고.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 보니까 앞으로 이제 얼마 사는 동안에도, 어, 그런 문제들이 많이 오겠는데, 에, 우리 교수님께서, 어, 이런 가르침을 주시고 생각했는데, 에, 그것이 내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에, 감사히 생각한다. 그런 이제 인사를 했어요. 그 내가 거기에 앉아있다가 그 인사를 듣고서, 에, 사회 지도자가 돼서도 은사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이 고맙다 그랬는데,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요, 어, 나도 그랬구나 하는 생각이 나요. 예를 들어 말하면, 에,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이렇게 사셨는데, 에, 이런 뜻을 남기셨는데 거기에 맞도록 해야겠다. 거기에 맞는다 하는 게 뭔고 하니, 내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좀 더 많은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살아야겠다. 그 선택이 도산 선생의 뜻인데, 철이 드니까 그것이 옳다고 생각한다. 그 생각하고요. 또 인간관계를 좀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가 생길 때는 에, 인천 김성수 선생님을 모시고 칠 년 살았는데 그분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 그분 같으면 아마 이렇게 했을 거다. 에, 그 하나의 그 사표가 아, 되대요. 근데 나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아는 사람들도 보면 에, 누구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내가 그 사표를 삼고 있는 분이 에, 그 길을 택했으니까 나도 그 길을 택하면 좋을 것이다. 이제 그런 생각해 보고요. 그럼 이제 나보고 에, 나는 어떻게 살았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 부족하지만은 언제나 생각하기니 무엇이 진실인가? 진실편에 서지 거짓편에는 서지 말자. 그건 나는 간디 선생한테 배운 건데 말이죠. 진실을 택하자. 정직하자. 에, 그게 하나의 표적이요. 그 다음에 민구안이 에, 내가 나를 위해서 한 건 살아보니까 남는 게 없더라. 될 수 있으면 더 많은 사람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데다가 표준을 두고 선택하자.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이, 내가 하는 판단이 나 위해서가 아니고 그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그분들이 행복하고 좋은 인생을 찾을 수 있을까, 그걸로 판단해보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 생각은 누구나 해야 하고 또 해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길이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고 그 이상은 이상주의자들의 주사이기 때문에 따라가기 어려울지는 모르고요. 에, 그렇게 받아들이면 좋지 않을까 하는데 이번 질문도 그런데 에, 석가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아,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런 하나의 그 관심에 빠지지 말고 그분들의 마음을 내 마음으로 가졌을 때 어떻게 했을까? 에, 그분들의 마음이 내게 있으면 어떻게 했을까? 판단을 내가 내렸으면 에, 좋지 않을까, 에, 그런 생각합니다.